자, 25쪽이요. 7번입니다. 타원 한번 정리해볼까? 타원 공식이 뭐지?
A 제곱분의 X제곱 Y B제곱분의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
Y제곱은 1.
y제곱 뭐다? 1이다. 그지?
네.
이거는 두 가지 그래프가 있지. 이쪽이 큰 그래프가 있고 이쪽이 큰 그래프가 있지.
네.
이쪽이 큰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네, 가로가 좀 길죠.
좌우. 네.
이렇게고 얘는 이렇게 생긴 거고. 자, 알아야 될 게 뭐가 있었냐면 얘네들 꼭지점은 A랑 B이기 때문에 다 알 수 있지.
네.
그 X축에 대한 게 A고 Y축에 대한 게 B야. 그리고 가운데점 요게 뭐야? 중심이지. 중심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평행이동이지.
네.
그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피타고라스 하는 거 배웠지. 초점은 여기거든. 자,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여긴 B야. 여기는 초점 C.
A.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이제 A지.
어.
그치? 이렇게 세 가지 이용하면 피타고라스 하면 알 수 있다. 였고, 그 다음에 장축. 장축이 뭐였지?
장축 긴.
가로로 긴 거, 그지?
네.
그 길이가 여기서는 뭐야?
그
2
2A지. 그리고 단축은 2B. 여기선, 그지? 여기선. 근데 여기선 장축이 뭐야?
2B.
2 2
2B고 단축은 이제 2A가 되겠지. 그거야. 갑니다. 아, 참, 그리고 하나 더. 정의가 뭐였죠? 타원의 정의?
그 초점과 무슨 임의의 점 그거와 다른 초점 장의 축이.
그쵸? 그러니까 초점으로부터의 거리 합이 장축이 되는 점들의 집합이 타원이야. 초점부터 길이가 합이 다 똑같아야 돼. 그 다음에 가운데가 이게 합이 이렇게 장축으로 되어 있는 게 타원이잖아.
네.
차가 되는 게 있었어. 그게 뭐지?
쌍곡선.
그치? 얘랑 얘랑의 차가 일정하게 주축이 되는 거. 그게 뭐였냐면 쌍곡선이야. 기억나지? 네. 어차피 이따가 쌍곡선 한 번 더 할 거니까. 자, 아씨. 부러졌네. 어떡하지?
<laughs>
아, 나 이거 차에다 놓고 와가지고, 아이씨. 내가 어제 그 학원차 말고 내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차가 안 움직여. 악셀을 밟으면 차가 쭉 가야 되는데 쭉 밟으면 쭉 기가 차가 안 나가는 거야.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이게 뭐 이제 그 뭐야 무슨 뭐 빵집 되게 유명한 게 있다 가지고 그거 갔다가 이제 오는 길인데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 레카를 불러야겠어 딱 차를 세웠는데 그게 우리 학원 바로 앞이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거기다 다 놓고 왔어. 아씨 개짜증나네. 자, 아무튼 참 잘 나오네. 아이씨. 없나 여긴?
여기서 누가 수업하시는지 모르지?
크리스틴 쌤이요.
아, 진짜? 원장님이요?
네.
하긴 영어는 이게 쓸 일이 별로 없구나. 오씨, 존나 좋아. 오, 굵어 굵어. 내 고추도 이랬으면.
유튜브 박지.
못각 못각.
난 그 아직 그 20cm랑도 좀 어색해 죽겠다고.
아,
재현이 그
맞아 맞아 맞아.
강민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자, 밑줄 쳐봐. 거리의 합이 12래요.
네.
초점의 정의가 그거잖아. 초점이래 참. 타원의 정의가 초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일정하게 뭐가 되는? 장축. 지금은 현재 초점이 X축에 있기 때문에 얘는 2A가 되겠지?
네.
A는 얼마다?
6.
6이에요. 나중에 이 새끼도 분명 불어할 거야. 내 말을 이해하게 될 거야. A는 6이고요. 그 다음에 B가 안 나와 있네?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한번 해야겠다.
6제곱 마이너스
그치. 여기는 B고 여기는 3이지?
네.
여기가 6이야. 그러면은 36 빼기 9 하면 27이네?
네.
B는 2루트, 아니야, 3루트 3이죠?
27. 네.
이렇게 되고. 뭐 구하는 거야? 10 구하라고?
네.
어. 자, A제곱 36분의 X제곱 플러스 27분의 Y제곱은 1이다.
36 X제곱 27분의
끝. 넘어가도 되지?
네.
네.
오케이. 자, 8번입니다. 자, 초점이 2루트 3,0하고 마이너스 2루트 3,0이라. 아예 뭐 대놓고 초점도 나와 있네. 근데 되게 굵게 잘 나온다, 이거. 이거하고 장축의 길이가 10이래. 밑줄 쳐봐. 장축이 10이다. 지금 초점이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장축이 2A가 되겠지, 그지?
네.
2A가 10이라 이거야. 그럼 A는 얼마일까요?
5.
5죠? 여기는 마이너스 5고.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럼 B를 또 구해야겠네? 여기 B, 여긴 2루트 3, 여기는 5잖아, 그지?
네.
그러면 피타고라스 하면 얼마 나오니, B는?
루트 13.
루트 10, 루트 13.
루트 13이요.
B는 루트 13. 다 나왔네. 그러면 A는 아까 5라 그랬고 25분의 x제곱 플러스 13분의 y제곱은 1이다.
25분의 x제곱 13분의
넘어갈게요. 9번이요.
자, 9번은 초점이 두 개가 있는데 6,2하고 0,2하고 거리의 합이 밑줄 쳐봐.
0,
거리의 합이 10이다. 자, 물어보자. 지금 얘네 중심이 얼마니?
네. 중심 3,
중심은 얘랑 얘랑 평균값 내면 되지. 3 그리고 2지.
네.
그럼 x축으로 얼만큼?
3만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이동을 했다는 얘기일 거야.
2만큼,
뭐 너무 뻔한 얘기니까. 그럼 3, 2 빼면 어떻게 될까요?
3, 마이너스 3,
3,0이었고 얘는 마이너스 3,0이겠지? 그럼 초점 다 나와 있는 거지 현재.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초점은 3,0, 네, 마이너스 3,0이고, 아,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네, 거리의 합이 10이라는데 봐봐.
마이너스 3, 거리의 합.
지금 X축 위에 있잖아 초점이, 그지?
네.
그럼 거리의 합이 10이란 얘기는 장축은 2A일까요? 2B일까요?
2A요.
2A겠지? 그래서 거리의 합이 10이라 했으니까 요게 10. 그러니까 A는 얼마다? 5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여긴 B고 이렇게 피타고라스. 그래서 여기는 B, 여기는 3, 여기는 5. 그럼 B는 4지?
네.
그럼 식 써볼까? 25분의 이거고, 그 다음 이쪽은 16분의 이거고, 그지?
네.
자, 이동을 했으니까 이동한 것까지 씁시다. 어떻게?
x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2에서.
x-3의 제곱, 이쪽은, 그치? 요게 답이겠네, 그지?
네.
넘어가요. 자, 10번은 완전 제곱식을 니네가 한번 해볼까? 자, 완전 제곱식 한번 불러볼래?
16분의 x 마이너스 2제곱.
잠깐만, x-2제곱 또
네. 4분의 y 마이너스 3제곱은 1이요.
오케이. 자, 요거를 기본 그래프로 한번 볼까요? 기본은 A가 4지?
네.
네.
B는 2고, 그 다음에 얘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니?
2요. 2만큼, 3만큼.
이만큼, Y축으로는 3만큼 이동한 거지. 자, 일단 기본 그래프 먼저. A는 4고 B는 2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네.
초점이 여기 있을 거고.
네.
그럼 피타고라스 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는 2고, 여기는 C고, 여기는 4고.
루트 3.
그러면 16은 4 플러스 C제곱.
2 루트 2 루트 3.
네.
C는 2루트 3?
네.
응. 다 나왔지. 그럼 지금 구해야 될 게 첫 번째
초점이요.
초점부터 갈까요? 자, 초점. 초점은 처음에 몇 컴마 몇이었지?
2, 2, 아니 2
마이너스 2루트 3,0하고 2루트 3,0이었었지.
2 루트 3, 네.
근데 이거 x축으로 2, 3만큼 이동한 거지.
네.
그럼 어떻게? 2 마이너스 2루트 3,3.
2 마이너스 2 루트 3
여기는 2 플러스 2루트 3,3 인 거고.
2 마이너스 2 루트 3, 3.
그다음 두 번째 뭐도 구하래? 꼭지점? 꼭지점은 4개잖아.
네.
4,0, 마이너스 4,0, 0,2, 0, 마이너스 2인데 3, 2, 3만큼 이동했으니까 불러볼까?
6,3 마이너스 2,3 2,5 2,1.
6, 3, 마이너스 2, 3, 여기는 2,5, 여기는 2,1이지. 됐고. 또 뭐 해야 돼?
중심좌표.
중심. 중심이야 뭐 원래 0, 0이었는데, 그지?
예.
0, 0이었는데 2, 3 되는 거지.
2,3.
또? 장축?
장축이 안 변해요.
장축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장축이 원래 얼만데?
8.
네, A가 지금 현재 4였으니까 장축은 8이지? 변하지 않죠. 응. 단축은? 단축도 구하라고 했지.
4.
단축은 B가 2니까 4 되겠지, 그지?
네.
끝!
네. 그래프 그리러.
안 그릴래. 11번이요. 자, 이거 정의 가지고 푸는 문제라 그랬어. 이런 게 좀 머리를 써야 되는 문제야. 자, 타원 다시 한번 볼까요? 타원 정의가 뭐야?
PF 더하기 PF prime 장축.
쉽게 얘기해서 요거의 합이 항상 장축이라고, 그지?
네.
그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럼 문제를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A가 현재 얼마니?
3. 3.
A가 3이죠? 네.
네.
A가 3이고 B는 2루트 2네요.
2 루트 2.
거의 원하고 비슷하다, 그지?
네.
나 이게 참 그래서 원인 줄 알았네. 이렇게 생긴 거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한번 해볼까? 초점. 여기 2루트 2, 여기는 3, 여기는 C인데 피타고라스 하면 C가 뭐 나올까?
1이요.
1 나오지? 응. 그래서
1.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1이지?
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림이 많이 다르네요. 그냥 갈게요.
네.
됐어?
네.
자, 봐. 지금 장축이 얼마야?
장축 6이요.
A가 지금 현재 3이니까 장축은 6이지.
네.
네.
자, 봐봐. 요렇게 둘이 합치면 장축이야, 그지?
네.
네.
그거 6. 이렇게 둘이 합쳐도 장축이지? 얼마?
6.
6. 그럼 둘이 합치면 그거야.
10.
문제에서 삼각형 둘레 구하라 그랬거든.
네.
이해가지?
네.
오로지 그냥 정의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딴 거 뭐 할 것도 없어. 넘어가요.
자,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스타일이 12번, 13번이거든? 내신 문제는 얘 무조건 나와. 100%. 해야 될 게 이거야. 12번. 자, 빠르게 한번 또 써볼게요. A는 4죠?
네.
B는 3.
3.
그러면 이거 피타고라스 하면 초점 얼마 나올까?
루트 7.
루트 7이야?
네.
이거 할 수 있지? 그냥 바로 넘어갈게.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초점이 두 개가 F랑 F' 이렇게 있다 치고 그 위에 점 P가 있을 때 이거 곱하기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 요걸 A라고 하자. 요걸 B라고 할게.
네.
헷갈리나?
아니.
괜찮지? 응. 그 두 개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일단 우리는 A 곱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지?
네.
근데 A랑 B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정의 하나, 딱 하나밖에 없어.
네.
자, 두 개 거리의 합은 항상 일정하게 뭐 나와야 된다?
8.
8 나와야 돼. 이해가?
네.
이거야. A 더하기 B는 8이다. 그럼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
산술기하.
산술기하. 산술기하 기억나?
A 플러스 2 루트.
네, A 플러스 B는 AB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네.
자, 얘는 8이에요. 요거. 자, 2로 나누시고요. 4네요. 루트 있어요. 제곱할게요. 얼마야?
16.
16이에요. AB는. 그럼 AB의 최대값은 16이다.
16.
끝. 성민아 또 졸리면 어떡해?
예.
자, 그 다음 겁니다. 13번이네요.
네.
이거 뭐 구하는 겁니까? 넓이 구하는 거야?
네.
넓이도 뭐, 그지? 자, 여기서도 PF'A라고 쓰시고요. 니네 한번 써봐. PF'A. 그 다음 PF는 B 이렇게 할게. 그럼 넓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A 곱하기 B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거 다 써봐. 일단 질러놓고 해. 무조건. 우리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이 따로 기억이 안 날 테니 그냥 그렇게 선분으로 놓고 하셔라. 그 얘기예요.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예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우리 2분의 AB만 구하시면 끝나는 거야. 그죠?
네.
자, 근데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게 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초점으로부터의 거리 합이 일정하게 장축, 그지?
네.
장축 얼만데 지금 현재?
6이요.
6이에요? 오케이. 6이에요?
네.
3 아니고요? 아, A가 3이군요. 죄송. 자, 그럼 이것도 산술기하 합시다. 산술기하가 아니네.
네.
그냥 넓이만 구하라구나.
네.
그럼 이렇게 갈게요. 여기서 있잖아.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A 더하기 B만 나와 있고 얘를 구하라고 하면은 사실 못 구해.
네.
하나 더, 식이 더 필요해.
네.
자, 보시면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현재? 이건 초점을 구해봐야 돼. 얼마?
2 루트 5.
2루트 5야?
네.
자, 초점을 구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여기 2루트 5래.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가능하지?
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루트 5의 제곱 얼마?
2 루트 20.
20과 같다 이거야. 그지?
네.
그럼 이것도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뭐 푸는 방법은 여러 개인데 곱셈 공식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갈게요. B는 6-A를 할게요. 여기다 넣읍시다.
36 마이너스 12 플러스 30.
네. 36 빼기 20. 그러면은 2a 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16.
네.
뭐 나오니?
2하고 4.
2하고 4. 그러니까 a의 값이 2하고 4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 둘이 합쳐서 6이잖아.
네.
그럼 둘 중에 하나가 2고 하나는 4인 거야, 그지?
네.
근데 지금 a를 내가 길게 잡아놨지.
네.
얘는 4야. 여긴 2고, 그지?
네.
뭐 그것도 필요 없네. 넓이만 구하면 되니까, 그지?
네.
정답 얼마예요?
4.
4입니다. 여기까지가 포물선이죠?
네.
네. 잠깐만 쉬었다.